오, 조례. 저 안에서 성질 내는 거 봤죠? 지금 조례! <laughs> 성질을 팍 낸다니까. 또 시험하고 있어, 조례! <laughs> 세상에 수강생이 성질 내는 학원이 여기밖에 없어. <laughs> 내가 성질을 내봐도 성질 내물 당한 것은 처음이야. 저래! <laughs> 웃고해가지고. <laughs> 뭔 질문을 못해. 이러다가 뭐 던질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때, 그때, 어, 집단, 집단 취락지구 안에서는 뭘로 규제한대요? 어, 어, 저래 한 사람 얘기하면 <laughs> 개특법 그러죠? 그러면서 왜, 그, 개발진흥지구 있었죠? 그 안에서는 뭘로? 지구단위계획 동그라미 쳤잖아요. 왜 그러냐면, 얘는 이종 지구단위계획 지정하잖아요. 얘네들 중에 하나 지정하면 아까 삼 년 내 지구단위계획 짜라고 그랬지요. 이 지구단위계획으로 규제한다는 얘기. 그러니까 아구가 맞는 거예요, 서로서로. 그러면 얘네들을 대상으로 용도 제한, 건폐율, 용적률을 뭐 한다고? 완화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완화할 때 이제 잘 보셔야 되는 게 얘네들에서 기-, 적용하는 기준을 얼마까지 지구단위 계획 이종 짤 때 완화하냐면 건폐율은 일 점 오 배, 용적률 두 배까지 완화해요. 그럼 일 점 오 배, 두 배 외웠다 쳐. 얘네들을 못 외우면 소용없지. 그러면 계획관리지역일 때 아까 대통령령에 따르면 최대 건폐율은 얼마? 용적률은 백 퍼센트 아니요. 또 개발진흥지구 특례할 때 개발진흥지구는 건폐율이 얼마? 개발수산 사십 퍼센트였으니까 용적률은 개백이 공백이. 야, 이 두 친구는 알바생이야, 알바생. 돈을 받았기 때문에 대답을 이렇게 빨리 하는 거야. 그래서 돈을 받았기 때문에 빨리 하는 거니까 왕따 시키고 이러면 안 돼요. <laughs> 이씨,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대답 다 해버리고 말이지. 째려본다든가 그러면 안 됩니다. 어, 돈 받은 애들이야. 얘가 사십 퍼센트 백 퍼센트인데 이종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돼가지고 지구단위 계획이 짤 때는 액면 그대로 하는 게 아니고 이 건폐율의 일 점 오 배, 이 용적률 두 배까지. 그러니까 지구단위 계획 실질적으로 짤 때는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 그럼 보세요. 용적률이 백 퍼센트가 이백 퍼센트 되니까 예를 들어서 땅이 예를 들어 오천 평이면 백 퍼센트일 때는 연면적 오천 평만 짓다가 지구단위 계획 짜면 연면적 만 평까지 엄청난 차이가 들어가요. 그러지요? 그러면 오천짜리밖에 못 짓는 땅에 예를 들면 십 층이 되는 거예요. 땅값 뛰어 안 뛰어요? 뛰니까 뭐라고 하냐면 나중에 배웁니다. 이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지정돼서 수립되면 땅 주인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엄청난 혜택을 보는 거 아니야? 기반시설 부담구역으로 지정된 것으로 본다라고 해서 개발부담금 내야 돼요. 이 사람들은 돈을 내게 돼 있어. 혜택을 보는 거잖아. 그래서 건폐율은 일 점 오 배, 용적률은 두 배까지 완화. 일반적으로도 완화해주면 얘는 이렇게 딱 구체적으로 정해놨다.
그래서 일단 머릿속에 계획관리지역 개발진흥지구를 대상으로 한다 하면 몇 종? 이 종이 되는 거예요. 이 종 일단. 자, 그리고 일 종부터 먼저 나올 거 아니에요, 원래는. 자, 지정대상, 임의적 대상 보세요. 거기에 국토해양부 장관, 시도, 대도시장 나오죠? 얘네 지정권자가 용도지역, 용도지구 지정권자하고 똑같죠? 또 도시관리계 결정권자 묻는 거니까. 주민들은 지구단위 계획 예외적으로 도시관리계획 이거에 관해서 위반할 수 있다 없다? 위반하는 게 아니고 제한한다. 다섯 개 중에 지구단위 계획하고 기반시설 두 가지에 대해서 제한한다고 그랬잖아요. 그, 그 지구단위 계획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일종은 어디냐 해가지고, 자, 여기에 대해서 일종 지구단위 계획 지정할 수 있다라고 됐지요. 박스를 보면 일 번 끝에 용도 지구 줄치고 박스 안에 이, 삼, 사, 오 번을 하나로 묶어 놓으시라. 이 번 끝에 도시개발구역 줄치고 삼 번에 정비구역, 택지개발 예정지구, 대지조성사업지구란 말 나오죠. 자, 머릿속에 보세요. 도시개발사업, 정비사업, 택지개발, 대지조성, 신도시 만드는 거예요. 불도저 밀고 재개발, 재건축하고. 이렇게 불도저를 싹 다 밀고 신도시 만들 때 난개발 막고 계획도시 만들려고 지구단위 계획 몇 종? 일종으로 딱 진행해서 설계를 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산업단지 광역특구는 무시하고 팔 번 중요한 거 나옵니다. 개발 제한구역, 도시자연공원구역, 시가화 조정구역, 공원 등으로 묶였다가 해제되는 구역이거나 녹지지역에서 주거, 상업, 공업지역으로 변경되는 구역과 새로이 도시지역으로 편입되는 구역으로서 계획적으로 개발 관리를 해야 되겠다. 하면 지구단위 몇 종? 일 종. 자, 이제 칠판 보는 거예요. 일 종이 원래 정통이에요. 난개발 막고 계획도시 만들고 미래형 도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용도 지구라고 하는 놈은 경관지구, 미관지구 뭐 이런 것들인데 얘는 시험에 의미가 크게 없고, 도시개발구역이란 말 나왔지요. 그 다음에 정비구역 나왔지요. 이 정비구역, 개발구역을 다 다음 주부터 배울 거거든요. 재개발, 재건축, 택지개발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파트 단지 만들기 위한 택지개발 예정지구 나오지 않 지금. 대지 조성사업지구. 얘가 판교 택지개발하듯이 신도시 만드는 거예요. 다. 불도저 밀고 신도시 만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요런 데가 묶인 곳에 전부나 일부는 몇 종으로? 일 종으로. 그 다음에 같은 취지에 다 개발 제한구역이나 시가화 조정구역이나 도시자연공원구역. 자, 아까 용도구역 네 개 있었지요. 수산자원보호구역 빠졌죠 지금. 아, 바닷가를 대상으로 하는 것들이니까 이는 의미가 없는 것이고, 공원, 자, 이런 걸로 묶인 곳은 원래 개발할 수 있어 없어요? 못하지. 이들로 묶인 곳은 지구단위 일종 지정한대 안 한대요?
이걸로 묶인 거 아니고 얘네로 묶여 있다가 규제를 겁나게 하다가 풀어버려. 풀면은 얼마나 숨통 트였으니까 난개발 할 거 아니요. 그걸 막아야 되거든. 이렇게 묶였다가 뭐 될 때 해제되는 곳이거나 녹지지역으로 묶여있다가 홀라당 주거지역이나 상업지역이나 공업지역 등의 개발 용도로 가보세요. 보존 녹지가 용적률이 팔십 퍼센트인데 일반 상업 천삼백으로 가보세요. 난리 납니다. 그죠? 이런 데를 막으려고 난개발. 도시지역이 아닌 놈이 도시지역으로 편입이 돼요. 관리지역이 도시지역으로 난리 나지? 이런데 난개발 막고 계획도시 만들려고 짜는 게 다 몇 종이라고요. 이게 정통 일종이에요.